네, 안녕하세요. 미니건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을 해볼 건데요. 지금 초보팀전이고요. 저는 상사 4호봉입니다. 저는 아주 못하기 때문에 암 걸리는 플레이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녹화 중간에 목소리가 두두두두 끊길 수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저화질 녹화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뭔데. 그리고 렉이 좀 심해가지고 지금 심각합니다. 렉이 너무 심해요. 제 휴대폰이 똥폰이라서 그럽니다. <clears throat> 뭔가 이 사람이랑 같이 하면 뭔가 살 것 같아. 야구만두. 타티킹 파이어야. 뭐야, 내가 죽였어? 쟤는 어시스트 했겠다. 미안합니다. 킬 뺏어갔어. <laughs> 내가 킬 뺏어갔어. 백방만중. 자, 여기서 이렇게 대기 타고 있... 깜짝아. 개깜놀했네. 네, 누가 저한테 욕한 것 같죠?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저는 암 걸리는 플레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쨌든 뭐 그래도 <clears throat> 지금 제가 질 것 같기 때문에 바로 나가주는 센스. 잠깐만. 뭔가 불리한 곳에 들어가 버렸다. 어떡하지? 죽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블루팀이네요. 블루팀이면 여기서 또 대기를 타주면 쉽게 죽일 수 있다는 사실. 잘 모르는 것들은 일로 오죠. 그래서 여기서 쉽게 죽일 수 있단 말입니다. 상대편에 일병 하나. 미친 새끼. 미친 새끼들. 오, 깜짝아. 뭐냐? 다 미쳤어. 네, 대기 타서 죽이는 것의 단점입니다.
와, 그냥 뭐 칼로 썰어버리네. 사심이야? <laughs> 네, 완전 우리 팀 달리고 있죠. 어딨어? 아니 뭐 렉이 걸려가지고 씨. 보이기라도 해야지. 저기 투명화가 됐어. 뭐야? 이렇게 다 죽어. 왜 이렇게 못해 다들? 쟤는 왜 그냥 가? 쟤는 왜 벽을 뚫고 가는 거야? 아, 렉 진짜 심하네. 뭐 어떡하는 거야 이 상태에서. 아. 그리고 왜 이렇게 다 닉닉. 야, 역시 대기샷 지린다. 넌 끝났어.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? 아, 렉만 아니었으면 진짜. 아이씨. 아. Stairway로 가죠. 한 명 나갔죠? 바로 시작합니다. 뭔가 우리 팀 암 걸리는 플레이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든다. 밖에서 시끄러운 소리 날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바로 안 쏘는 놈들 다 스나죠. 요즘 스나충들이 너무 많아요. 벌써 taking fire죠. 이 새끼 뭐죠? 뭐지?
저기 놈들이 있어. 모두 조심해, 꺄. 왜 이렇게 다 학살? 아니, 뭔 양각이야. 양각 실화냐? 양각 진짜 대단하다. 아니, 왜 이렇게 못해? 못하는 거 아니구나. 내가 못하는 거구나. 이건 미쳤어. 이건 말도 안 돼. 양각이야, 양각. 자꾸 여기 있어, 얘는. 여이. 나가. 잠깐만. 야, 이. 아이, 쟤만 없어. 진짜. 정착력. 너 내 강퇴시킬 거야. 아, 진짜. 야, 이 나쁜 놈아. <laughs> 아, 역시 난 암 걸리는 플레이야. 수술 다 이거 현질빨 장비빨이에요. 진정한 실력으로 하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. 물론 뭐 게임하다 보면 잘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다 장비빨이에요. 장비빨. 다 현질해가지고 다 산 거. 다 현질해가지고 산 거를 쓰는 거예요. 특히 캐릭터 체력바 겁나 높은 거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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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하. 그래도 이건 내가 어시스트 해줬다. 히트 한번 떴다. 그래도. 어? 뭔가 팀은 계급 상태는 좋아 보이는데 이게 꼭 그렇지 뭐 계급 높다고도 잘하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. 물론 계급 높아서 총이 더 좋은 게 나오고 그래서 좋은 것도 있겠지만, 네, 이건 스나이퍼 맞았고요. 저쪽 자리는 정말 안 좋은 자리입니다. 옆에 있는 제가 가려고 했던 그 자리가 제일 좋은 자리인데 바로 이 자리. 전 이 자리를 매우 애용합니다. 위에서 이렇게 또 쏠 수 있거든요. 내가 근데 C급 맥스 FAL을 왜 버렸지? 하, 나 그거 겁나 간지나서 좋았는데. 그 홀로그램 조준기 달려있고. 아, 나 그거 진짜. 렉은 또 왜 이렇게 걸려, 렉은. 아, 진짜. 뭐 욕할 수도 없고. 나 안 해. 아니, 하, 렉이 왜 걸리냐고. 아, 진짜. 봐봐요, 다 장비빨이잖아요. 물론 저 못하는 거 인정해요. 근데 하긴 뭐 총 좋은 것만 다지 뭐. 참. 이거 갖고 내가 뭐라 해서 뭐해. 그리고 이 빨간색 빙글빙글 도는 건 렉이 너무 심해 이거. 아, 진짜 극혐이다 진짜. 아니 좀 뭐. 아, 잠깐 광고 보고 돌아오시겠습니다. 네, 광고 틀고 보상을 받긴 받았는데 이런 들아 이번엔 넥슨씨 광고를 그렇게 많이 틀어줬으면서 D급 쇼블이 뭡니까? 아, 이 미친 것들. 나쁜 놈들. 에휴, 진짜 하기 싫다. 아, 자, 또 렉 심하죠? 저는 어시스트를 했습니다.
Taking fire!
다 taking fire에 다 죽었어. 다 스나에. 스나충들. 물론 근데 스나충들 되게 대단하더라고요. 근데 아니 어떻게 단발씩 쏘는 거를 이렇게 맞추지? 나도 그랬으면 좋겠다.
그리고 이제 파마스보다 AK가 더 잘 맞는 것 같아, 느낌이. 그리고 다 taking fire야, 신기해. 근데 그거 알아요? 7대1로 요즘 다 있어요. 더 신기한 건 내가 겁나 못한 거. 이 정도 했으면 좀 잘해야 되는데 나는 아직도 뻘짓하고 있다는 거. 여기 두 명이나 있다는 거. 신기하죠? 샷건으로 다 쏴버리면 다 죽는다는 사실. 근데 누가 다 뺏어갔다는 사실. 아, 그리고 녹화 시간이 다 됐다는 사실. 다 뺏어갔네. 감사했고요. 네, 그럼 다음에도 슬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쁜 놈아.